자, 오늘은 제발 살아서 가봅시다. <laughs> 정말 큰 바람이에요.
저, 전, 전원 생존을 목표로.
근데 샥의 육 초 만에 분노 오십오를 모아야 되는 게 쉽지 않겠네. 뭔가 들어가시고요. 설마 조 잊어버리신 건 아니죠? 이거 넘어오시고요.
이번 힘과력 메아리 때 그 흡선 두 개랑 평원. 네, 흡선 준비.
힘할 준비. 이, 일, 시작.
뭐야, 항상 꼬치 주더만 이번에 안 주네.
어, 아, 멈췄어.
왼쪽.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아직 괜찮아.
괜찮아.
우선은, 우선은 있어봐요. 네, 상관없으니까.
여기가 안전한 데라.
빨리, 빨리 들어와요.
왔어.
이거 천천히 가도 되고.
천천히 가세요. 괜히 타고 가다 죽지 마시고.
음. 한 대 맞아.
내시기 한번 올 거니까 천천히 오실 거면은, 네, 참고 오세요.
왼쪽.
왼쪽.
자극 줘야지.
네, 좁아요. 잘 뛰세요.
좋다.
들어왔어?
역시 망했어. 아, 전지사.
끝까지 확실히 피하셔야 돼요. 어. 한 번 더 옵니다.
음, 마지막으로 오겠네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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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에 컷 한 사람 위험해.
노란 것.
끝까지 확실하게 피하시고. 네.
넘어갈 거예요. 나 경계 없음.
네, 손만 주세요.
회전, 회전 드릴게.
올 때 조심.
이번 감세 때 셰표 올라가니까 긴장하지 마세요.
아, X가 좀, 위치가 좀 구리네.
쇠표.
오른쪽.
우린 넘어갑시다.
불가리님 넘어가시고.
공부님 콜기 체크.
잠깐 아직. 지금 빼세요. 지금 오면서 빼세요. 본진에 녹색가 나오거든요. 보세요.
어, 이거 본진 쓸고 가는 녹색이거든요. 확실히 피하세요.
저거, 땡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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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줘.
뒤, 뒤로, 뒤로. 해볼 누구야?
어우, 됐어, 됐어, 됐어.
집중하세요.
오른쪽.
자, 가, 개종 올 겁니다.
콜기. 콜기 체크.
아마 대기 시간은 지난 지 오랜데. 아, 저 끝나고 오겠네. 지금 오네. 오케이.
개조. 찍은 불가리, 불가리부터 풀어주세요. 녹색 본진 쪽으로 하나 오고 있거든요. 피하셔야 돼요. 나 이거 빨리 깨줘야 되겠다. 녹색 잘못하면 틀리겠다.
됐어, 됐어, 됐어.
왼쪽.
저, 없어졌네.
왼쪽이에요. 잘 피하시고. 마무리 단계네요.
이렇게 끝까지 돌아야 돼요, 이거. 계속 나오니까.
자, 늦게 오셔도 되니까요. 이번 개종 보고 오세요. 서 계시다가 이번 개종 보고 오세요.
오,
너 탱 조심, 탱 조심.
생조심.
오케이.
네, 지금 오세요. 지금 오세요. 살살 오세요.
음, 세리 찍고
때리 찍고.
와서 때려줘요.
어, 살려주세요, 저.
어, 드아, 오케이.
오케이.
어우. 자, 마에 한 번씩 해주시고.
안 올 것 같아요. 더 세게 딜하세요.
자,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빼놓으시고요.
응.
오 초 전.
바로 오네.
바로 오네. 베리다. 베리부터.
아이고, 가르기 한 번 넣네.
넘어갔고요. 자극 넣어주시고.
자극.
남작자그.
라스 자극.
우측은 나랑 세를리.
네, 신호 주세요. 그 전까지는 너무 앞에 나가지 말기, 세릴님.
네, 오케이.
저번처럼.
탱디로 자리 잡으세요. 징표 없거든요. 그냥 알아서 잡으세요.
아, 징표를 안 박아놨네.
어.
아,
지금
니, 니 머리 위에 하나.
내가 박으면 되지. 네모 광고님.
밤새울 거예요.
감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잘 피하세요.
편, 편한, 편한 검사.
그냥 크게 도시면 돼요.
끝까지 잘 피하시고.
끝까지 피하시고 바로 이제 흰마로 올 거예요.
희마로 올 겁니다. 준비하시고요.
자기 거 잊지 마시고.
둘, 셋, 넷.
세 번째 거 너무 머니까 네 번째 거 들어가세요. 그냥. 어, 가시네. 그 네 번, 세 번째 거 뜨는 위치에 바로 메아리 나올 수 있거든요. 조심.
메아리 이쪽에 떴고, 생석 불가리.
풀어줘요, 빨리.
불가리 먼저 푸세요. 불가리 먼저. 본체 감쇄.
근처 함수 주시고.
오케이. 이제 블러드 올려주시고, 지금 물약.
블러드 갑시다.
지금 거 피하세요. 아직 보축 타이밍.
자, 이번 건 피하셔야 돼요. 아래로 내려오셔도 피하세요.
쫄감세 시작.
자, 지금 옵니다. 이제 보축 준비하시고.
지금 보축. 지금 보축. 오케이.
셀림도 두 번.
들어왔음, 두 분.
셀림, 바, 삼, 이, 일.
일단 생존.
살아야 되는데.
희말.
히말.
쫄 죽었어. 희말만 제대로 들어가요.
오케이.
히말. 이번에 재활 있지?
감세.
재활 써주고.
아.
안 겹치게 잘 들어가요. 안 겹치게 잘 들어가요.
오케이. 어, 그래서 분산도 잘 씹었네.
감사합니다. 흰말 아직 진행 중.
어.
자, 바로 감쇄거든요. 멀리 가서 피합시다. 멀리 가서 피하세요.
왼쪽.
멀리 가서 피하세요. 자리 잡기 전까지 멀리 가서 피하세요.
멀리 피하세요, 이거 그냥.
돌 사람은 돌고.
네, 돌 사람은 도시는 건데 멀리 가서 피하세요. 아직 자리가 안 잡혔으니까.
오이씨.
어중간하게 서 있으면 죽어요, 이거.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개,
자리 잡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탱디로 모이세요. 탱디로 모이세요. 어, 지금 곰돌이 있는 쪽으로. 이번 희말 내가 평온.
자, 지금 최고로 좋거든요. 이번에 마지막.
베리님 땡겨요.
자,
어디 왔어?
네, 왔어, 왔어.
감쇄, 감쇄가 올 거거든요. 잘 피합시다.
개종 올 수도 있어요.
뭐가 오든 집중해서 피하면 돼.
희말이네요. 나 붙어서 평온 올릴게.
이번에 힐러, 힐, 오케이, 힐 지원.
둘, 셋, 이제 나
어, 평온 올릴게.
이번에 좀,
들어가시고요.
사 번.
이번에 좀 쿨기 없어요.
평온.
자, 이거 하자마자 감쇄거든요.
어, 조심하세요.
네.
네, 감쇄니까 멀리, 멀리 다녀오세요.
개종, 개종도 조심하시고.
특히 밀리 첫 번째 들어간 사람 조심해요. 첫 번째 들어간 사람.
평온 끝.
흡선 올렸어.
아니, 아니, 지금 아니야. 감쇄 피하세요. 멀리 가세요.
감세.
멀리, 멀리, 멀리. 뛰기 힘드시면 멀리 가세요.
노다이 가자, 노다이 가자.
일단 왼쪽. 남자, 수학.
야, 이거 뭐야. 왜 타니까 죽어.
아!
남자, 아,
아, 참, 살아.
했는데.
남자 같아.
자, 우선 전부해주고요.
어.
어, 씨발.
야, 됐어. 정부에서 살리면 올, 오자이, 올 사는 거지.
응?
정부에서 살리면은,
그렇게 되는 건가?
마무리 해주세요. 개종.
개종, 개종 무시.
냄새.
도적 신망. 찍을게.
개종 무시 보스 밀어. 오케이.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아, 남자,
아, 진짜.
아.
오, 딜반지.
아, 남자.